934번은 fx가 3차 함수로 주어졌을 때 그때 large fx가 극대값을 갖도록 하는 정수 a값. 그러면 large fx는 fx 함수를 적분한 함수니까 4차 함수가 되겠죠. 0에서 x까지. 그리고 그 4차 함수가 극대값을 갖기 위해서는 이렇게 최고차항이 플러스니까 이런 꼴이 돼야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즉 large fx의 도함수 값이 0이 되는 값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겠죠. 그러면 요거 일단 x가 0일 때 large f0의 함수 값이 0이 되겠죠. 0에서 0까지 적분값은 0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우리는 요거 극대값을 갖는 걸 조건에 만족시키기 위해서 먼저 미분해야겠죠. large fx를 미분하면 large prime x는 fx가 되겠죠. Fx. 그리고 그 fx가 3차 함수. 그러면 이 fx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결국에 이런 3차 함수 fx는 3차 함수 꼴이 될 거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x축이 이렇게 극대와 극소 사이에 지나가야만 알파, 베타, 감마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되겠죠. 그러면 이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여기 알파, 베타, 감마 이럼으로써 극대값이 존재하게 되겠네요. 그러면 이게 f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극대값과 극소값의 부호가 반대해야 되는 거니까 곱해서 0보다 작다는 걸 이용하면 되겠죠. 그러면 fx는 x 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2a라는 함수고 미분하면 f'x는 3x 제곱 마이너스 3이 되죠. 그러면 3으로 묶으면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극대값을 갖는 x값은 마이너스 1이고 극소값을 갖는 x 지점은 1 지점이 되겠죠. 그리고 마이너스 1일 때와 1일 때 함수값의 부호가 반대해야 되는 거니까 f-1 곱하기 f1 곱했을 때 이게 0보다 작아야만 4차 함수의 극대값이 생기게 되겠죠. Fx가 0이 되는 세 지점, 서로 다른 세 지점이 생겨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. 그러면 f-1 값은 마이너스 1 플러스 3 플러스 2a가 될 거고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2a 그 값이 0보다 작게 되겠죠. 곱한 값이 2a 플러스 2, 2a 마이너스 2, 2 빼서 나눠주면 a 플러스 1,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 만족하는 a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. 그런데 정수 a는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존재하는 정수는 a 값이 0이 되겠죠.